공식 딜러의 영업과 마케팅을 맡고 있고요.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신 포르쉐 서비스센터 성수를 보여드리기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너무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너무 귀중하신 분들 얼굴 진짜 오랜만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거기에는 저희가 골프존도 마련을 해놓았고 또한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처럼 여러분께서 오늘 나만의 에코백 만들기 클래스도 진행을 하실 예정입니다. 이와 같이 이벤트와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특별한 서비스 센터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쪽에 이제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이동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 트이게 있어서 어, 좀 더 이제 편안하게 휴식 공간을 마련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고객님 대기실을 좀 곳곳에 좀 많이 마련해 놔서 고객님들 방문하셨을 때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곳은 이제 십 층 골프 라운지고요. 어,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지디알 총 네 개와 스크린 룸이 총 두 개, 그 다음에 퍼팅 존 이렇게 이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차량 수리 맡기시고 대기하시는 공-, 시간 동안 이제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직접 차를 가져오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가 이제 어, 지금 이제 계신 곳은 이제 사고 수리 현장이고요. 이제 고객 차량 이제 외관 손상이 발생했을 때 실질적으로 이곳에서 이제 고객 차량 수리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고객님들이 방문하시기 어려운 공간이어서 오늘 이제 행사 때 이제 보여드리고 하려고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고요. 안쪽에 이동하셔서 저희 팀장님께서 다시 한번 구석구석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실게요. 네, 앞쪽에 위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네. 그리고 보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지금 계신 곳은 이제 사고 수리 디피 현장이고요. 저희 팀장님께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디앤페인트 담당자 고상환 차장입니다. 지금 현재 계신 곳은 자동차 보수 공정이 이루어지는 곳이고요. 지금 제 왼쪽에 보이는 쪽이 판금부, 그리고 제 오른쪽에 보이는 쪽이 도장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판금부 쪽으로 이동하셔갖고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이동하시겠습니다.
다 까놨네.
지금 계신 곳은 판금부이고요. 지금 보고 계신 장비는 카 온라이너 계측 장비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곳은 저 작업 이제 조립하는 공간 네 개의 베이를 보유하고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신 카 온라이너는 쓰리디 계측 장비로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장비가 이 차량 밑부분으로 들어가서 이 각 포인트에 지정된 곳에 계측을 하는 곳입니다. 지금 이 노란색의 네 곳이 있는데 이거는 차량의 네 개의 포인트, 거기를 영으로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제 사고가 나는 부위를 장비를 밑에서 계측을 하여갖고 지금 이 상태가 어느 상태인지, 차량이 뒤틀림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계측하는 것입니다. 계측이라고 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사람이 다쳤을 때 병원 가서 엑스레이 찍듯이 이 차량도 이곳에서 엑스레이 찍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은 이 빨간색 글씨는 이 차량에 손상된 부분이 있어서 뒤틀림이 있거나 조금 높낮이가 다르다, 그리고 안쪽으로 좀 들어갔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장비가 계측을 다 완료가 되면 지금 보이시는 이쪽에 있는 이 툴을 이용해서 이 장비를 설치 후 차량을 판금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판금, 이 장비는 좀 고가의 사양이고요. 외부 센터에서도 몇 군데는 보유하고 있지만 전문적인 작업자가 없으면 잘 사용하진 않고 그냥 보관만 하고 보여주기 식으로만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트레이닝을 하면서 작업자가 이 장비를 계속 활용해서 고객님들의 차량을 어떻게 다 판금을 하는지를 저희가 남겨놓고 있습니다.
하시고요. 저희가 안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면 작업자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교환 판넬로서 지금 샌딩 부분 약 한 삼 번에서 삼 번 작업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지금 모로검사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샌딩 부스는 일, 이, 삼, 사 동시에 네 대도 가능하게 자, 작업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뒤에 보고 계신 스프레이 부스 이 기가 있습니다. 해방되어 있습니다. 기계를 이용해서 연마를 다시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미세하게 남은 그 굴곡을 퍼티를 이용해서 그 면을 매끄럽게 오이엠 동-, 공정 새 차가 나오듯이 저희가 다시 작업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삼 단계 작업, 요 서페이서는 이 차, 퍼티와 베이스의 그 결함을 막아주고 차량의 부착력, 그러니까 베이스의 부착력을 좀 높여주고 이 색상을 저희가 좀 극대화, 좀 많이 최대한 원색에 가깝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서페이서를 컬러별로 맞춰서 어떤 색상에는 이 그레이색, 블랙, 이거를 저희가 이제 밑바닥을 깔고 다시 한번 작업을 해드린 겁니다. 판넬입니다. 지금 작업자가 이제 도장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고요. 좀 보기 좋기 위해서 좀 다른 색상으로 제가 좀 밑바닥을 깔아놓고 있습니다. 뭐 참고해 주시고 한번 보시, 보시죠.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은 마지막까지 도장 작업자가 표면이 잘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압력을 조절해서 이제 스프레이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지금 일 차 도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면은 작업자가 단순히 뿌린다가 아니라 저 눈과 저 스프레이가 일직선상에서 같이 움직이게 되고 지금 저 겹침 폭과 토출량, 공기량, 그 다음에 속도 모든 것을 다 보면서 작업자가 이 페인트가 얼마큼 올라가는지 그거를 확인하면서 눈으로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 차 도포가 끝나게 되면 약 한 십오 초 정도에서 이십 초 정도 작업자가 외관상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일 차의 베이스에 결함이 있는, 있는지 없는지를 좀 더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차 도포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저 스프레이건과 이 차체의 면이 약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서 다시 그 겹침 폭을 주고 있습니다. 그 겨-, 이유는 차량, 고객님들 차량에 보면 입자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입자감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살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산 라인에서 나오는 색깔과 동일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 차 도포가 다 완료됐고 이 상태에서는 건조를 하고 약 저 페인트 도료가 약 오십 미크론, 그러니까 머리카락보다 조금 더 얇은 그 정도 오십 미크론 올라갈 정도로 도포를 한 것입니다.
어, 차량을 하면서 뒤에 번호판을 저희가 따로 가려놓지 않아서 혹시라도 뒤에 번호판이 나오게 되면 이제 저희 어디 올리시는데 이럴 때는 좀 모자이크 처리해 주시고요. 실제로 지금 국도에서 가로등에 보이는 카고는 일 단계입니다. 그래서 뭐 개인정보 때문에 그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까지 이동 부탁드릴게요. 네, 사진 찍으시고 남으신 분들 앞쪽으로 배치해 주세요.
네.
네. 네, 좀 이따 제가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량에 대해서는 다 설명을 해주실 거고요.
네.
사진 찍으시고 앞쪽으로 위치 부탁드리겠습니다.
테크니, 골드 테크니션 이영우 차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지금 보시는 차량과 같이 클래식 차량 또는 까레라 지티나 구일팔 스파이더 같은 특수 차량이랑 그리고 진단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포르쉐 테크니션 인정 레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골드 technician, 실버, 브론즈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골드 테크니, technician까지 취득하는 데에는 팔 년에서 한 십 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엄숙한, 엄선된 시험을 통해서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성수 서비스 센터의 워크샵은 지하 일 층과 지금 여러분이 계시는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구육사 까레라 사 차량이고요. 제가 설명드릴 때 사냐 이냐라는 말씀을 드릴 텐데 사는 사륜구동을 의미하고 이는 이륜구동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빨간색 차량이 구십사 년식 구육사 까레라 투 스피드스터, 좀 보기 드문, 보기 드문 차량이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차량이 구십칠 년식 구구삼 까레라 터보 S라는 차량인데 저 차량도 좀처럼 보기 힘든 차량이기도 합니다. 구구이 터보 S, 현재 최고의 출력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 차량이 구십칠 년식 까레라 포 에스 차량입니다. 네, 구구삼 모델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차량이 구십육 년식 구구삼 까레라 투의 타르가 모델. 그리고 옆에 탑이 세워져 있는 차량이 이천팔 년식 구팔칠 박스터 S입니다. 그리고 지금 소개드린 차량들은 다 제가 정비를 하고 운전까지 다 해고 견인하고 있는 장치가 호이스트라고 하는 장치고요. 일 점 구 톤까지 견인할 수 있는 장치고 저희 엔진의 무게는 대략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저쪽 제 기준으로 우측에 있는 장비가 저희 파트 전용 세척 장비고요. 그로 인해서 작업성 효율과 엔진 작업할 때의 퀄리티를 향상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식 까레라 지티에스 엔진과 미션을 분해해 놓은데요. 이거는 정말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내려서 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좀처럼 보기 힘든 엔진과 미션을 고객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놓은 차량들입니다.
그리고 저희 스포츠카의 엔진은 수평 대향형 엔진 또는 박스 엔진이라고 다들 하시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러한 박스 엔진, 저희 그 저희 스포츠카들은 뒤, 그러니까 구동 방식이 뒷바퀴 구동 방식에 엔진이 뒤에 있어서 차량 분배 차원에서 굉장히 불리한 조건의 구도임에도 불구하고 이 박스, 아니, 박스, 박스 엔진이 있음으로써 최고의 퍼포먼스, 그리고 안전성, 그리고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엔진은 저희 사람이 있다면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이 심장의 파워를 바퀴로 전달해주는 변속기, 저희 피디케이입니다. 네, 뭐 사진 찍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되게 엄청난 파워를 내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컴팩트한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타이칸이라든지 전기차 수리가 가능한 서비스 센터입니다. 그 중에 한 곳이 이제 포르쉐 성수 서비스 센터고요. 어, 지금 이곳은 이제 총 work bay, open work bay가 두 개, 그 다음에 리프트 베이가 이쪽에 두 개, 저 안쪽에 두 개, 총 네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셔터가 있어서, 어, 전기차의 이제 정-, 진단이랑 수리를 할 때는 셔터가 내려와서 독립된 공간에서 저희가 점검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별도로 전기차 리페어 공간을 마련된 서비스센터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가이드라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 전기차 차량에 이제 절연 저항이나 뭔가 좀 이상이 있다고 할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격리 구간을 별도로 마련을 해서, 어, 전기차 전 이제 전문 테크니션인 에이치브이티 테크니션과 에이치브이이 테크니션이 이제 실제로 차량, 전기 차량을, 어, 진단하고 수리를 할 수가 있고요. 에이치브이이 테크니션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셀을 수리할 수 있는 테크니션이고, 에이치브이티는 그 외 나머지 전기차 수리를 할 수 있는 테크니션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에이치브이이 테크니션은 이제 한 일 년 정도의 그 트레이닝 기간을 거쳐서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고요. 어, 타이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전압 차량이다 보니까, 어, 점검을 진단을 할 때는 저, 저렇게 이제 보호 장구를 착용하고 저희가 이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이는 이 보호 장구 같은 경우에는 천 볼트까지 견딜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음, 그 풀세트로 할 경우 대략 천만 원 정도 비용이 나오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에이치브이이 테크니션 같은 경우에는 안전한 보호 장구를 착용하고, 어, 전기차 점검 및 수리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은 이제 타이칸 차량 절연 저항 측정하는, 어, 장면을 저희가 이제 시연을 해드릴 건데, 지금 현재 이제 오천 메가옴의 이제 절연 저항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이건 정상적인 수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절연 저항 값을 측정을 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일 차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은 이제 전기 절연 저항 쪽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정상적인 수치가 나왔고요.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절연 저항이 전혀 측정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럴 경우에는 이제 전기차 이제 고전압 라인 쪽에 어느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어느 부분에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진단하고 점검해서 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 셀 커버가 일반 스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부터 이렇게 유리 섬유로 바뀌었습니다. 배터리 커버가. 그래서 장점은 이제 차량 경량화가 이루어졌고요. 경량화가 이루어지다 보니 이제 차량 연비라든지 출력의 향상에 도움이 됐고, 어, 단점은 이제 부품 가격이 유리 섬유다 보니까 약 두 배가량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식하고 이십오 년식 배터리 커버가 어, 바뀐 점 이렇게 안내해 드릴 거고, 근데 밑에 보이시는 부분은 이제 배터리를 탈거할 때 사용하는 저희 스페셜 툴입니다. 실질적으로 배터리 쪽에 문제가 생기면 배터리 어셈블리가 이제 탈거를 해서 그 안에 각 셀들을 또 점검을 해서 이상 있는 셀을 저희가 교체를 하고 있고요. 배터리 탈거를 하게 되면 이제 보이는 각 포인트마다 배터리 쪽에 연결해서 이 노란색 부분이 전체적으로 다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이칸 전기 차량 배터리 쪽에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외관 외부로 나와서 외관 체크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인 중간 높이로 차량을 리프팅해서 타이어 트레드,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마모 상태를 체크하고 있고, 휠에 어떤 데미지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서 고객님한테 직접 육안으로 보여드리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차량을 최고 높이로 이제 리프팅을 해서 차량 하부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하부에 뭐 누유가 있는지, 누수가 있는지, 아니면 이제 주행하시면서 외부 데, 외부 데미지로 인해서 차량 하부 커버들이, 커버들이 손상됐는지 직접 고객님하고 같이 육안상 확인해서 고객님의 차량 현재 상태를 좀 더 보다 정확하게 파악해서 어, 수리를 좀 더 명확하게 진행하려고 이렇게 두 개의 디비비 베이를 마련해놨습니다. 사이즈, 사인이 나오면 저희가 이제 포르쉐 규정상 오 일 동안 차량을 독립된 공간에서 격리를 해야 됩니다.
예, 저희 드론으로 촬영한 저희 건물입니다. 어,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일 층까지 총 열두 개 층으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아마 지금 보신 데는, 어, 십 층하고, 어, 그리고 오 층 사고 수리, 그리고 삼 층 일반 수리, 그리고 이 층 현재 이곳, 그리고 일 층 이렇게 보셨을 텐데 또 중간중간 다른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 처음에는 그 지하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삼 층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어, walkway가 열두 개가 있고요. 어, 삼 층은 열세 개입니다. 하나 차이가 뭐냐면 alignment가 있어요. 그래서 alignment까지 합치면 총 열세 개의 walkway가 있고, 지금 지하에 가시면은 그 현재 실제로 작업하고 있는 차들이 쭉 리프트 위에 있습니다. 그 위에는, 어, 최근에 타이칸에서부터 그리고 그 클래식카까지 다 지금 리프트에 올려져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어, 전기차 리프트가, 어, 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어, 디디비 고객분들하고 같이 차를 띄워서, 어, 무릎 높이, 뭐 허리 높이, 그리고 완전히 띄워서 그 언더커버까지 볼 수 있는 그런 디디비가 두 개가 있고요. 어, 많은 브랜드에서 최근에 전기차 많이 많이 나왔죠. 뭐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국산차도 마찬가지고. 어, 하지만 전기차가 많이 나오고 판매가 되면서 전기차 전용으로 에, 이런 리프트를 운영하고 있는 데가 거의 없을 겁니다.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집에서 그냥 조금 시간 될 때 오십 번이건 뭐 열 번이라도 조금 해주시고 필드 준비하신다면 훨씬 더 골프가 편해지고 또 부상도 안 올 수가 있어요. 부상 오는 이유가 왼팔에 힘 들어간 상태에서 땅 치니까 엘보 오는 거고요. 몸이 안 도니까 왼쪽 어깨 아픈 거예요. 결국엔 다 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를 조금 더 재밌게 오래 칠 수 있도록 이런 연습 조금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